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Daily B.G.M 함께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Daily B.G.M 함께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동안 묵상할 주제입니다. 최악의 상황. 오늘 한 절 묵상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현대인의 성경. 그가 나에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응답할 것이며 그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구하고 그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보통 어, 최선의 상황을 생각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편인가요? 우리 어, 막내는 아직까지도 자기 전에 꼭 엄마 아빠의 기도를 요구합니다. 너무 좋지요. 그런데 이 아이의 관심은 다른 어떤 기도보다도 꼭 악몽 꾸지 않게 달라는, 그게 두 번 이상 기도에 들어가야 마음이 놓이는 거예요. 아마 어렸을 때 좀 악몽을 꿨던 안 좋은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항상 엄마 아빠한테 빼놓지 않고 악몽 꾸지 않게 달라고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기도를 한 뒤에도 자기가 또 직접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계속 기도하면서 혼자 아멘, 아멘 그러다가 잠듭니다. 저는 그 믿음이 굉장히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어른이 돼서도 아, 나 오늘 악몽 꾸지 않을까? 또 우리 인생 가운데 학생이면은 얼마든지 악몽 꿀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지? 성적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대학 졸업 못하면 어떡하지? 또 대학 졸업한 학생들 혹은 이제 직장을 구하는 사람들은 아, 내가 계속 이 직장을 잡지 못하는 거 보니까, 취직길이 열리지 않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나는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까? 어, 내가 이번에 새로운 치료를 받아봤는데도 이런 방법으로 내 병이 낫지 않는 걸 보니까 나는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구나 등등. 우리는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 worst case scenario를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이 오늘 다치면 어떡하지? 오늘 사고가 일어나면 어떡하지? 전쟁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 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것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너무너무 작고 사소한 문제도요, 마치 큰 재앙처럼 생각한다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의 상상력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이 말씀의 다스림을 받지 않을 때는 어, 커트라인이 없습니다. 어디든지 어디까지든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상상력이 가지 않아야 할 지경까지 갈 때 우리는 항상 오늘 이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고 단 일 초도 우리에게서 자신의 눈을 떼지 않는 분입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지켜보시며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통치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실 일이 그 일이라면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어떤 일들은 좋은 일들일 수도 있지만 어떤 일들은 안 좋은 일이고 피하고 싶은 일들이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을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보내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여러분 작은 문제 앞에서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지 말고 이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통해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일을 행하실 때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일하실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온전하심이 온전히 드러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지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나를 돌보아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적용할 키포인트입니다. 최악이 아닌 최선의 상황을 생각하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